보는 황포강변입니다. 와이파이 돼가지고 한번 켜봤어요. 아까 끊겨가지고 끄고 다시 켰습니다. 비에프씨 몰이고요. 바로 앞에 있는 인디고 호텔 삼십 층에서 내려다보는 광경입니다. 여기 너무 좋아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올라왔는데 아까 끊겨가지고 껐다가 한 삼십 분 뒤에 켰습니다. 건너편에 I love Shanghai 있습니다. 다시 켰어요. 여기 인디고 호텔 삼십 층이라 가지고 음, 야외 나올 때 백 위안, 어, 입장료 내고 음료 하나, 스파클링 와인 하나, 네, 주문했고요. 백 위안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콜라 주문해도 백 위안입니다. <laughs> 삼십 층 어, 들어오려고 그러면 백 위안 내고 입장료 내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어, 와이파이 비에프씨 거 연결해가지고 하니까 되네. 아까 파이브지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아까 제가 저기 건너편에 있었죠. 네, 동방명주 있는 그 저쪽에 있다가 배 타고 건너왔습니다. 포사 쪽으로 와서 한 삼백 미터 걸어서 인디고 호텔 삼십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我在上海 니 뭐라, 뭐라 그러죠? 시티 건물, 천단 건물에 원래 로고 많이 있는데 시티 건물에 많네 오늘 보니까. 저 지금 핸, 손 안 뭐지? 삼각대 없으니까 진짜 힘드네. 손으로 들고 있어요. 이치의 웨이 뭐라 그러냐, 저 글자가 끊겨가지고 안 보이네. 자, 넓게 보시죠. 자, 이렇게 다 이렇게 삼 층에 올라와 있어요. 세 개 다 보입니다. 여기 올라오면. 저 이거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근데 아까 유튜브 끊겨가지고 못 보여드려요. 상하이 타워입니다. 상하이 환영님. Welcome to Shanghai. 자, 세 개 다 보이죠? 아까 밑에서 봤던 거, 오늘 낮에 밑에서 봤던 거. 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저 지금 와이파이로 해가지고 하는데 괜찮네. 와이파이 두 칸인데도 아까보다 안 끊기네. 와, 다행입니다. 비에프씨 와이파이 연결했습니다. 비에프씨가 어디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비에프씨인데 연결했어요, 와이파이를. <laughs> 어, 비에프씨 와이파이 좋네. 지금 두 칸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바로 앞에 요, 요 차로. 어, 여기 엄청 이뻐요. 이게 푸서 쪽에 있는, 어, 와이탄입니다. 관광객 들어오면 어디 들어, 어디 꽉 차는지 알잖아요. 여, 여기, 여기 관광객 들어오면 꽉 차요. 근데 저는 그냥 위에서 봅니다. 저기 녹색 지붕 저 끄트머리에 있는 게 허핑 판디엔입니다. 피스 호텔입니다. 하루에 이천 원 넘어요. 근데 뷰가 좋, 뷰가 뭐 river view도 아니고 도로 view밖에 안 돼요. 별로 좋지 않아. 근데 꼭 묵어야 된다 싶으면 묵는데 전통 있는 호텔이긴 합니다. 재즈, 재즈 바도 있고. 음, 근데 추천은 안 드려요. 난징동루 입구에 있는 호텔이기는 해요. 여기는 황포강 왼쪽입니다. 서쪽입니다. 전 지금 어디 있냐면 여기 있어요. 지금 보이나요? 아사히 아까 스파클링 와인 하나 하고 와. 짱짱짱. 인증샷. 인증샷 하고 가야 되지. 여기 어디냐면 인디고 호텔 삼십 층입니다. 호텔 숙박하시는 분은 입장료 없이 들어올 수 있고, 숙박 안 한다고 하니까 백 위안 내고, 어, 음료가 백 위안짜리 중에 선택할 수 있는 게 콜라도 있고 <laughs> 스파클링 와인도 있고 이것저것 있습니다. 모히또는 없더라고. 안 되고 딴 거 할 수 있고 리스트가 있어요. 들어오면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찍었는데 라이브로 보여드리는 게 제일 좋잖아요. 언제 또 편집해가 또 언제 올려. 그래가지고 그냥 유튜브 와이파이 연결해가지고, 어, 혹시 될까 해가지고 해, 켰습니다. 안 끊기죠? 어, 괜찮네. 조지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호-, 광고가 많이 나오네 아까부터. 저 잠깐만요. 저, 어, 손 고정해가지고 잡고 있어 볼게요. 음, 지금이 여덟 시 이십 분입니다. 한국은 아홉 시 이십 분인데 중국 상하이 여덟 시 이십 분밖에 안 됐어요.
아유, 오늘 너무 많이 먹었어요. 먹고 마시고. 배가, 배가 부르긴 한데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 여기까지 왔습니다. Welcome to Shanghai. 중간에 있는 게 상하이 타워고 왼쪽이 금무대하고 찐마오 따샤, 오른쪽이 에스더블유에프씨입니다. 어, 상하이 관치우징롱중신입니다. 오늘 밑에서 어, 그리고 위에서 다 보여드립니다. 동방명주는 아까 보여드렸고요. 여기 미술관 있을걸? 어, 미술관도 있고요. 얘는 아, W 광, W 호텔도 있네. 요, 요 왼쪽에 거. 그리고 바이위랑 광장 오른쪽 쇼핑몰 있죠. 천천히 보세요. 상하이 놀러오세요. 삼십 층 올라오면 이렇게 다 볼 수 있어요. 요런 느낌. 음, 도시 느낌 엄청 많이 나죠? 여기 근처에는 루프탑 피오피 올라가거나 아니면 아까 건너편에서 봤던 맥스인가? 그 호텔 올라가서도 볼 수 있고요. 다 음. 피오피는 아마, 아마 요, 요쯤에 있을 거예요. 여기 중간쯤에 있을 거예요. 루프탑 바입니다. Fish and chips도 팝니다. 아, 그 추천. 와인이랑 fish and, fish and chips 추천. 유람선 이쁘네. 뒤에 쪼매난 건 뭐야? 얘는 뭐야? <laughs> 얘 뭐야? <laughs> 얘는 알겠는데 얘 뭐야? <laughs> 개인용 몇 명만 타는 건가? <laughs> 너무 웃기다 쟤. 얘, 얘, 얘 뭐예요? 요, 아, 요트인가? 요트일 수도 있겠다. 아, 요트네, 요트네, 요트. 이, 이, 어, 요트, 요트. 아, 귀엽다.
한 이, 삼천 원이면 탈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두 시간, 세 시간 이렇게. 요트 상하이 푸동에서, 아, 황포강 강변에서 예약해서 탈 수 있습니다. 두 시간, 세 시간 타면 되잖아. 한 이천 원에. 만 원, 아, 천오백 원, 이천 원에. 너무 귀엽네. <laughs> 방금 너무 귀여웠어요. 응. 삼십 층에서 보니까 좋네요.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어요. 여기 위, 여기 밑에는 테라스 정도고 높으니까 요렇게 안전 음, 펜스 있고요. 비에프씨 쇼핑몰입니다. 파이프 오르간처럼 모양이 돼 있고 파이프, 이게 파이프가 계속 돌아갑니다. 식당 안에 식당이 있고요. 어, 자꾸 돌아갑니다. 네, 식당에 가봤는데 엄청 비싸요. 어. 아, 이런 날 드론 띄우면 멋진데 드론은 못 띄우는 주간입니다. 상하이 수입 박람회가 있어가지고 드론 다 갖고 왔는데 못 날립니다. 음, 여기 보면 조그만 것들 있잖아요. 다 요트예요. 봐봐, 봐봐봐. 요트야. 개인 요트. <laughs> 귀엽다. 얘 녹색이야? 얘 뭐야? 봐봐. <laughs> 너무 귀엽다. 큰 것들은 유람선이거나 네, 택, 수상 택시입니다. 조그마한 거 오랜만에 보네요. 이거 조그마한 거 그래도 많이 타네. 하이, 모두, 모두가 상하이란 뜻이에요. I love 어, 어, I know. 니란 뜻입니다. 니란 뜻의 상하이 글자입니다. No. 저 상하이 살고 있긴 하네요. 음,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모르고 있었는데 상하이 살고 있네요. 아니, 주변 사람들이 여기, 여기 안 나오니까 오랜만에 나오다 보니까 이제야 봤네요. 오랜만에. 주변 사람들은 다 한인타운에서 썩어 있어요. <laughs> 좀 과장해서 말했습니다. 미안합니다만 어, 한인타운에서 한인타운에서 발을 좀 자주 나와야겠어요. 저. 어. 옛날처럼. 옛날에는 원래 같이 다니던 동무가 있었는데 어, 뭐 어디 새로 오픈하면 같이 가고 뭐 어디 새로운 재밌는 데 가면 가고 했었는데 그분 한국 가고 나서는 제가 혼자 잘 안 나와요. 어. 근데 오늘 진짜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푸동으로 갔다가 푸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마음이 탁 트이고 좋네요. 자, 하나, 둘, 셋! 탁 트이죠? 탁 트이지 않아요?
Yeah, hello. Yeah, nice to meet you. Yeah, nice. Good afternoon.
어, 외국인도 많네.
Hi again. I know that I see you again today. I know that. I feel it now.
Maybe we can move that her table here.
어, 외국인 엄청 많네.
Disconnect with the world.
외국어 들리죠? Hi again.
How many people you have?
That's good.
Uh, five, six, seven, two persons from the hotel will be just a moment.
That's very good.
So
좋겠다. 외국인 여기 자주 오면.
Yeah. Maybe look and uh, after maybe ten minutes I will take order. 桌子现在暂时没有地方可以拿，不一样的。我拿过来，我我拿过来无所谓，但是这个太高了，他们高低不一样的。那旁边两桌哪一桌空了，我帮你拉一个。
나, 어, 어, 영상 끄는 게 맞겠죠? 네. 와이탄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대화가 진행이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충분한 것 같습니다. 오늘 많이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您只要这边能保证其他客人能走过去就行。
자, 영상 여기서 끄겠습니다. 오늘 많이 보여드렸어요. 다음에 상하이에서 또 보, 봅시다. 상하이 같은 상하이 모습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바이바이.